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휴일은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마스크를 썼다라는 것은 여전하지만 계속해서 확진자가 나오는 와중에도 어린이날 휴일을 맞아 예년처럼 나들이에 나선 사람들이 많았던 하루였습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휴마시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영상의 경우 하나의 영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최초 영상을 올려드리고 이후에 변동이 있거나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올 시에 기존의 영상 내용에 이어서 진행하기 때문에 이전의 영상들도 참고를 해주시는 게 이해하시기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영상 세부 내용에 보시면 정보방이라고 해서 링크 걸어드린 것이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 메신저 접속이 가능하신데요. 저희 주식대가 정보방으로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이렇듯 장중 실시간으로 뉴스 올려드리니 매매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매도에 대한 우려는 예상대로 좀 해소가 되면서 시장이 다시금 정상적인 흐름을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코스피 뭐 사천 이야기도 나오면서 실적 가치주, 대형 우량주 위주의 시장 견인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럴 경우에 테마성 종목들에 대한 수급 밀집도가 다소 좀 떨어지면서 이전보다는 이슈로 인한 테마성 종목들이 기대만큼의 상승이나 연속성을 보여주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전부터 실적 가치주 위주로 포트를 재구성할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린 것처럼 본인의 포트를 재점검해보는 시기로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휴마시스 이전 영상 내용을 좀 짚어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 말 이제 하락이 막 이제 시작되었던 시기가 직전에 호재성 이슈로 인한 상승이 가파르게 나타났었고, 차익매물 출회와 공매도 재개에 대한 우려감 등으로 다소간의 낙폭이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에 좀 중점을 둬야 한다. 다만 보유 중이라면은 결국에 추세를 돌리면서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이슈의 연결 또한 함께 나와줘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기술적으로는 지난 화요일 제동 자체는 좀 걸린 모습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기술적인 부분은 해결이 됐고, 그렇다면 이슈에 대한 연결이 좀 이어져야 될 텐데, 이전 영상에서 이 이슈에 대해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오월달 가정의 달로 이제 외출이 많아지는 시기와 자가진단 키트의 판매가 이제 시작되는 게 겹쳐지면서 자가진단 키트의 사용량 증가, 이게 일시적이나마 확진자 수 증가로 이어지면서 동시에 이로 인한 코로나 우려감의 확대, 이게 또 자가진단 키트의 사용량 증가, 이런 선순환 구조가 일시적으로라도 당장 나와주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에 자가진단 키트의 실효성에 대한 우려, 그리고 소비자들의 인식 문제 등으로 그다지 의미가 없을 수 있다, 좀 약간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짚어드렸었습니다.
뭐 당장 결론을 내기에는 사실 좀 시기상조라는 생각이지만 지금 당장 자가진단키트의 현 주소를 좀 짚어보자면은 일단 판매 시작 직전의 기대감이 그대로 연결되지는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교사나 뭐 백화점 직원 등 코로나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직업군이나 아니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의 경우는 뭐 그래도 나오니까 뭐 좋다 등의 좀 긍정적인 의견을 냈지만 대체적으로는 무료 검사가 있는데 굳이? 라며 좀 부정적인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경우는 임시선별진료소라든지 이런 좀 코로나 무료 검사에 대해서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내 돈을 들여가면서 자가진단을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뭐 이런 식의 의견이고, 여기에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자가진단 키트의 경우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수단으로 전문 인력을 통해서 검사하는 것에 비해서는 확실히 그 정확도가 좀 떨어질 수 있다. 자가진단 키트의 오진단 결과를 믿고 활동할 경우에 지역사회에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라는 등 좀 다소 부정적인 견해를 밝혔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던 긍정적인 경우와 부정적인 경우 중에 지금으로서는 좀 부정적인 흐름으로 좀 무게가 쏠리는 상황입니다. 결국에 직전에 이 가파른 상승이 연속된 호재성 이슈로 인한 기대감이 주가에 적용되면서 나타났었던 것을 좀 감안한다면은 결국 기술적인 반등 시기와 이슈로의 연결이 좀 겹쳐지면서 추세를 돌리는 상황이 나오지 못한다면은 당장의 하락 자체는 막을지언정 본격적인 반등으로 이어지기는 사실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 화요일날 나타났었던 기술적 반등 시기에서 당장 이슈로의 연결은 좀 어렵게 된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현재 상황만 놓고 판단을 한다면은 어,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한 그냥 무작정 홀딩하는 것보다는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고 판단을 해야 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후에 상황이 바뀌면서 반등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일단 지금의 자리를 지켜주는 게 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심리적인 지지력이 발휘될 수 있는 하단의 가격대인 이제 만 팔천 원 구간의 가격을 지켜주지 못한다면은 하방으로 한 단계 더 밀리면서 만 팔천 원 이탈을 하면서 그 이하 가격대에서 좀 횡보성이라든지 아니면 그때 다시금 뭐 추가적인 변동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만큼 지금은 긍정적인 상황에 대한 기대감을 막연하게 갖고 있기보다는 본인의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생각하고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는 해도 확진자 증가 추세 자체는 여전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무조건 아 그러면 무조건 오늘 뭐 손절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막연한 기대감으로 판단을 흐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일 어느 정도의 가격권을 지켜준다면은 뭐 상황을 조금 더 체크하면서 보실 필요도 있겠지만 일정 가격대를 지켜주지 못하고 말씀드린 대로 하방으로 주가가 흘러내릴 경우에는 이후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당장의 하락을 막을 요소가 없다라는 점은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련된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세부적으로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휴마시스에 대해서는 다시금 영상 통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장중 실시간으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추천주 리딩을 진행하면서 오전, 오후 라이브 방송과 카카오톡 채팅을 통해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 챙겨가고 계신데요. 이렇게 수익 인증도 회원님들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공개방송을 통해서도 매매에 직접 참여해 보실 수 있으니 오셔서 직접 보시고 저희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시장에 이슈화되는 여러 종목들과 그날그날의 시장에 대한 분석과 전망 등 매일 영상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요, 편하게 영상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